두 박스 또 꺼내왔어. 야, 오 탄, 사 탄 뭐부터 까볼까? 오 탄, 사 탄?
사탄! 어, <laughs>
알았어. 야, 히오리 진짜 개 이쁘다. 야, 리츠 나왔어. 리츠 개 이쁘다.
쳤다다가.
야, 아도니스 개 이쁘다. 야, 나 이름 다 외웠어. 나 확실해. 나 이름 다 외웠어. 카나타, 잠깐만. 카나타? 푸카푸카.
어,
이름 다 안 외웠어.
하나,
야! 어?
아, 너, 족발이 왜 이렇게 웃겨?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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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감자.
아, 미츠루. 아, 아, 통화야, 통화야, 통화야.
어, 미츠루. 아, 저, 아니야, 미츠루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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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츠루, 미츠루.
너 어떻게 나보다 몰라? 저는 이제 만족합니다.
미츠루예요, 미츠루.
근데 솔직히 안 까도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다 까버릴게. 너 아들 나오겠지. 야, 나츠미 진짜 이쁘다. 츠카사. 스오 츠카사! 아, 미친 유재남.
예, 요즘은 생각을 하지 않고 살고 있어.
유재남. 유재남. 나 지금 중국에서 시켰는데 안 와. 유쿤! 유쿤 아까 나온 것 같은데? 활동 티켓이 회복됐대. 나 지금 빨리 저거 오피스 하러 가야 돼. 쇼! 아들내미.
어? 야, 저 배 좀 가려줘라. 배 시리겠다, 야. 이제 포켓몬 나오면 되나?
호케? 호케 있다 그러지 않았어?
포켓몬 나왔었나?
아니, 안 나왔는데?
아, 미...
야, 프로 이거 아까 나온 것 같은데 또 나왔어. 아니, 대장 나오라고 이번엔.
도 잘생겼지.
세나 이재민 씨도 잘생기셨네. 아, 미친 코가 개귀엽다. 이게 어떻게 강아지가 아니냐고.
야, 근데 모르겠다고 가봤어.
자, 빨리빨리 갑니다. 니짱 나오셨고요. 이바라 나오셨고요.
네, 니짱.
토리 레어로 나오셨네요.
와,
토리 계속 나오네. 토리 귀여워. 좋아. 이제 별 생각이 없어졌어. 되게 불안했단 말이야. 라비츠가 어딨지? 오잉? 라비츠 여기 있다. 쿠로가 라비츠인 척하고 있었어.
니짱, 토모야, 미츠루, 우리 노농이,
닌닌. 오잉? 어, 아, 여기 있다. 유성대. 레오.
레오.
아, 얘 진짜 잘생기긴 했다. 야, 뭐야. 얘, 얘 유재남 가지고 이러는 거였어?
어, 맞아.
둘이 사귀냐? 어, 언데드 올클.
유주루. 피네. 발키리 올클, 미카. 히나탄지 유타인지 핑크가 누구라고?
핑크가 히나타.
오케이, 히나타. 히나타 형이야?
네. 어, 히나타가 형.
난 핑크가 좋아. 핑크니까. 나 그래 슈 좋아해. 핑크잖아. 어? 야! 나왔어!
왜?
호케!
오케이, 나왔다고?
이 호케 맞지? 뭐 어디 있겠지 뭐.
마군. 아, 마군.
어, 라비츠. <laughs>
야, 이 박스에 뭐라 있네.
마지막 한 박스. 그래서 우리 와타루는? 미도리 레어 나왔어.
어, 반짝반짝.
리츠? 리츠 아까 나온 것 같은데? 아닌가? 아도니스. 어? 그럼 뭐가 안 나온 거지? 소마가 안 나왔지.
와, 파리스 잘 나온다.
소마가 안 나오고 <laughs> 와타루가 안 나왔지. 케이토도 안 나왔잖아.
그치?
어?
어,
<laughs> 진짜 장난해? 나랑? <laughs> 나랑 장난해?
점점 정신줄을 놓고 계시네.
야, 삐네 두 명밖에 안 나왔는데? 이번에? 트랙스타가 둘. 라비츠 다 나온 것 같아. 라비츠 네 명 다 나왔네. 이렇게 쇼타가 되는 건가? 아, 진짜 쇼타 될 것 같아.
아, 나는 네 그런 말 하기 더 웃기다.
너 쇼타래. <laughs> 너 쇼타고 <laughs> 나는 오토코노코고. <laughs> 어이없어 진짜.
앙스타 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놀랍다.
메이저네 양스타.
어,
그 개싼 메이저. 그걸 내가 한다고?
신호 하지만 않았었나?
안 나왔을걸? 근데 나기사가 안 나와 나랑. 나기사가 나와야 돼. 지금 나기사 때문에 이걸 이러고 있는 거잖아 내가. 야씨. 이, 이거 닌닌 아까 나왔는데? 아도니스 계속 나오네? 니짱, 니짱 귀여워.
이쪽도 계속 나오네.
맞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쇼타 될 것 같다고.
어,
치카사 아까 나왔고, 야, 대장도 아까 나왔는데. 키조 유성대. 야, 나 조금 느낌이 안 좋아.
어, 점점 목소리가 안 좋아져.
<laughs> 나기사가 이번에도 안 나올 것 같다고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 있지.
아케오시 스바루.
어.
토리 아까 나왔는데?
토리 많이 나온다, 토리.
내가 무슨 올크를 바라는 것도 아니고 진 선생님이 여기서 또 나온다고. 아니 선생님들 그만 나오세요. 아니 내가 선생님 좋아하긴 하는데 아니 그만 나오시라고.
내가 그랬잖아. 선생님들 나오지 마시라고.
어, 나기사. 아!
와, 이게 나와? 진심?
소라. 어? 포케.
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네.
지금 어느 건너 나오자. 왜, 왜, 왜 안 나오지? 왜, 왜 나기사 안 나오지?
아니야, 나올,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츠무기. 츠무기 레어 나왔어. 유탄지 히나탄지 또 모르겠어. 히오리, 아, 히오리 진짜 예쁘다. 어, 이거 아까 안 나왔나봐, 히오리. 처음 봐.
어, 야, 그러면 나기사 나오겠네.
어! 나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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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야, 슈! 레어! 슈 레어! 아까 슈 레어 나온 것 같은데? 어, 마다라! 또 나왔어. 어, 마다라? 마다라 오랜만인 것 같은데? 어! 이바라! 이거 아까랑 비슷한.
마다라, 마다라.
<laughs> 마다라 full name 알았는데 까먹었어. 마다라도 유재남이라서 외우고 있었어.
마다라? 마다라 완전 잘생겼지.
아들 또 나오셨는데?
아, 진짜요?
예.
제가 사겠습니다.
세나 이즈미상. 네, 두 장 다요? 그러세요. 아, 얘 미친놈! 잘생겼네.
와, 미쳤다.
인기 많은 이유가 있어.
그래, 인기 많은 이유가.
우리 강아지는? 레오 나왔고, 레오가 나이츠고, 유즈로 나왔는데, 지금 느낌이 약간 또 쎄하거든? 모리사와 치아키씨 나오셨고,
아,
지금 두 번 남았거든? 지금 와타루도 안 나왔고, <laughs> 소마도 안 나왔고, 아니, 여섯 장인데, 여섯 장 남았는데, 나기사가 안 나왔다.
나오지 않을까? 아니야, 나올 거야. 나오리라 믿어.
소마 나왔거든?
어, 어, 깜짝이야.
어, 쌍둥이 세트로 나왔고, 토모야 나왔고, 한 봉지가 남았는데, 한 봉지가 남았는데, 한 봉지 남았거든?
쎄하다.
나기사는? <laughs>
비수가 날아와 가슴에 꽂힌다.
그래서 나기사는? 나라, 나이츠 다 나온 것 같은데? 나기사는? 미카? 야, 한 장 남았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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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 말고.
중큰 나왔는데. 나 너무 힘들다.
울지 말고.
나기사 안 나와.
얘기를 해봐.
야, 이거. 야, 나기사. 나기사 교환 구해진.